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많이 벌고 싶은 용대리예요. 여러분 부동산 어렵죠? 부동산 어렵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어, 부동산 쉽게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만 보시면 딱 이해될 수 있게 아주 쉽게 풀어드릴 거예요. 앞으로 쉽게 풀어드리는 부동산 시작됩니다. 계속 올릴 거니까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질문도 올려주세요. 얼마 전에 육일칠 대책이 발표됐죠. 근데 막 뭐 법인 투자니 뭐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육일칠 대책 완벽하게 풀어드릴게요. 이것만 보시면 이해 확 되십니다. 자, 이번 육일칠 대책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 무려 스물한 번째로 발표된 정책이에요. 이번 이제 정권이 들어선 지 삼 년 정도 됐는데요. 그동안에 이제 스물한 번째 대책까지 발표가 된 겁니다. 간단하게 이번 정책의 주요 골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어, 규제 대상 지역을 대폭 확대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재건축 규제하겠다, 재건축 사업을 못하게 하겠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 법인을 이용한 어, 편법 투자를 막겠다라는 거고요. 네 번째는 예전까지 발표한 어, 정책들 있잖아요. 그것들 공급 약속을 지키겠다, 뭐 그런 어, 각오라고 해야 되나? 네, 뭐 그런 게 담겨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작년 말에 발표된 이제 십이 십육 대책도 많이 아실 건데 불과 육 개월 만에 또 새로운 대책을 발표한 거죠. 그러면 도대체 왜 이번 정책을 발표했는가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이제 국토교통부 가시면 이 자료가 그대로 올라와 있는데 보도자료를 한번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풍선 효과가 나타났다. 비규제 지역을 중심으로 풍선 효과가 나타났고, 그래서 기존의 비규제 지역이었던 뭐 안산이라든가 군포라든가 뭐 인천이라든가 네, 이런 지역들이 어, 급격하게 가격 상승을 했다. 그래서 어, 이번 대책을 내놓았다 라고 간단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미 다른 이제 부동산 전문가분들이 많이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좀 다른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바로 수요 공급 원칙이죠. 어, 경제라는 과목을 조금이라도 접해보신 분들이라면 모두 아시는 단어일 거예요. 시장에서는 가격이라는 게 형성이 되죠. 모든 물건에는 가격이라는 게 매겨집니다. 근데 이 부동산 시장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있는데 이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가격이 형성되죠. 근데 어, 여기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수요에서 가수요라는 게 있어요. 가수요는 뭐냐? 말 그대로 가짜 수요라는 뜻입니다. 정부에서 많이 실수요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근데 이거와 반대되는 말이 가수요예요. 가수요는 가짜 수요라서 실제 수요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보는 개념이에요. 근데 정부에서는 부동산 정책에서 이 가수요를 억제하겠다라는 목표를 세우고 이제 발표를 한 건데, 이 정부가 세워질 때 가장 이제 강조했던 거는 강남 집값을 잡겠다, 강남 투기 세력을 막겠다라는 거였죠. 이 말은 오히려 이 역효과를 불러왔습니다. 강남의 수요를 억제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 수요가 서울 전역 그리고 경기도 지방까지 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줄줄이 다 오르지 않았습니까, 가격이.
띠용! 정부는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을 쓰고 있느냐, 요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세금을 들 수가 있겠죠. 보유세를 많이 때린다든가 양도소득세를 강화한다든가, 네, 요런 조항들이 대표적으로 수요를 억제하기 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근데 이 가격이라는 걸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수요 억제와 함께 공급의 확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데 지금 뭐 어떻게 하고 있죠? 수요만 억제를 하고 있죠. 근데 그렇다고 수요가 억제되는 게 아니에요. 이 수요를 억제하면서 지금 시장에 어떤 악영향을, 역효과를 주고 있느냐? 오히려 공급이 대폭 축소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이 절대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폭등했죠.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이 삼 년 동안 강남 집값이 오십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다른 지역들도 마찬가지죠. 지금 그럼 뭡니까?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씩 오른 겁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직장인분들 많으실 텐데 연봉 일 년에 얼마씩 오르시나요? 몇 프로씩 오르세요? 십 퍼센트씩 오르시나요? 공무원이나 일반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성과를 뭐 많이 내지 않는 이상 오르는 폭이 한정돼 있어요. 그렇죠? 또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뭐 삼 퍼센트, 많아야 오 퍼센트인데 지금 집값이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일 년에 뭐 십오 퍼센트씩 오른 거죠. 결국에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싶어 하는 곳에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근데 지금 공급은 안 하면서 대표적으로 이제 공급을 안 하고 있는 게 재건축을 규제하는 거죠. 재개발을 규제하고요. 지금 서울에 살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지금 서울에 새로 개발할 수 있는 대규모 택지가 있습니까? 이제 마곡지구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서울시에서 마지막으로 개발된 유일한 대규모 택지지구예요. 근데 이 마곡지구 이후에 대규모로 공급될 수 있는 택지지구가 없습니다, 서울에. 그래서 자꾸 경기도 외곽에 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수요자들은 서울에 살고 싶은 사람들이란 말이죠. 근데 정부에서 내놓은, 뭐 서울시에서 내놓은 대책이라고는 용적률을 완화해서 역세권 청년주택을 얘기하고요, 임대주택을 뭐 확대하겠다고 하죠. 실수요자들은 임대주택에 살고 싶은 게 아닙니다. 잠깐 살다가 나가는 임대주택에 살고 싶은 게 아니에요. 편하게 오래오래 살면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그렇게 안정적으로 가정을 꾸릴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원하는 겁니다. 근데 임대주택은 뭡니까? 뭐 몇 년 살다 나가라, 몇 년 살다 자격 안 되면 나가라. 불안한 주거 환경에서 어떤 꿈을 꿀 수 있겠습니까? 국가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중산층을 많이 키워야 됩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지금 완전 모래시계 구조가 돼가고 있어요. 부자도 늘어납니다. 지금 부자도 늘어나는데 지금 서민층도 늘어나요. 중산층, 이 허리 역할을 해줄 중산층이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점점 줄어들면 어떻게 되죠? 이제 허리가 없어지면 어떻게 되죠? 꺾입니다. 이 나라 전체의 구조가 흔들릴 수 있단 말이에요. 필요한 곳에 양질의 주택을 살 수 있는 가격에 공급을 해주는 게 정부가 해야 될 역할이죠. 그래서 이제 예전 정권에서 대표적으로 썼던 방식이 뭐 공공분양도 있겠고요. 근데 지금 이제 정부에서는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서 이제 임대주택 의무 비율이라는 게 있죠. 과거에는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선이었는데 앞으로는 뭐 더 이걸 늘린다고 해요. 근데 이 임대주택도 비쌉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평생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살다 보면 이제 그 지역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게 됩니다. 자녀를 중심으로요. 근데 십 년 살다가 오 년 살다가 전학 가야 돼요. 이런 환경에서 애가 잘 클 수 있겠습니까? 저도 이런 환경에서 키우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내 집 마련에 대한 그런 니즈를 확실하게 채워주기 위해서는 서울의 양질의 주택을 분양 형태로 공급해야 된다. 이게 제대로 된 공급 확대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재건축 재개발을 규제할 게 아니라 오히려 하라고 해야 돼요. 오히려 하라고 하면서 어려운 사람들은 임대주택이 아니라 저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고 안정된 어, 가정생활을 이룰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공급 확대를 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공급을 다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내 집 마련을 하기 전에 분명히 임차 형태로 전월세 형태로 살아야 되는 사람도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은 해줄 수 있는 방법으로 정부가 이제 해주는 공공임대가 있고요. 민간에서 하는 민간임대가 있습니다. 민간임대, 대표적으로 주택임대 사업자라든가 이런 제도를 통해서 이제 시장에 임대주택을 공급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런 사람들에게 혜택을 주고 민간에게 임대를 많이 해줘라 라는 우대 정책을 편 건데, 정부가 이것도 어떻게 했죠? 처음에는 임대주택 막 등록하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임대주택을 통해서 투기가 늘어난다고 판단을 하셨는지, 그러니까 주택임대 사업자 혜택을 계속 축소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누가 이거 임대를 공급하겠습니까? 공급 안 하겠죠.
아니, 소는 누가 키울까, 소는?
임대인이 있어야 임차인이 있는 겁니다. 공급을 안 하면 어떻게 되죠? 시장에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당연한 이치예요. 누구나 살고 싶어 하는데 공급이 줄어든다? 그러면 전월세의 시세는 불보듯 뻔합니다. 그러면 가격 불안은 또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는 학습 효과로 보지 않았습니까? 전세 시세가 오르면 매매가도 올라간다. 매매가가 전세가보다 낮은 주택은 흔치 않습니다. 수요가 높은데요. 수요가 높은데 그러는 거면 그냥 사버리죠. 그러면은 당연히 다시 매매가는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대부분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낮은 겁니다. 근데 이렇게 전세가가 치고 올라와 버리면 당연히 매매가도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주택임대 사업자 혜택도 다시 확대를 해야 된다. 이게 좀 민간에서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을 줘야 된다. 혜택을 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가 할 수 없다고 해서 민간에게 맡긴 거 아닙니까? 자꾸 정부가 안 좋은 임대주택, 질 낮은 임대주택을 공급할 게 아니라 그냥 민간한테 혜택을 주면서 민간에서 공급 많이 늘려라, 민간 임대 많이 늘려라 라고 하는 게 훨씬 나은 방법이죠. 정부 입장에서도 그게 편할 겁니다. 띠용! 여기까지 개인적으로 이번 육이칠 대책을 수요 공급의 시각으로 바라본 네, 내용이었고요. 어, 다음 이 시간에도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